빛 때문에 안 찍힐 것 같아. 응? 네. 야, 우디, 너 왜 얼었어? 앵두. 응? 앵두, 너 혼자 여자네, 여기서? 어? 앵두. 혼자 여자야. 우디야. 우디. 우디, 우디 이리 와. 우디 너무 멀리 가는, 높이 가는데? 앵두 이리 와, 앵두.
사진 하나 찍어봐.
우디, 우디 이리 와, 우디. <laughs> 앵두야. 앵두. 앵두 이리 와봐. 앵두 오빠한테 와. 우디 이리 와, 우디. 우디 영아 손. 앵두 오빠 손. 우디 이리 와, 우디. 오, 말 잘한다, 얘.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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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여기 똥 묻었네. 앵두 이리 와, 앵두.
이쁘다.
무민. 무민아. 무민. 무민 이리 와볼까? 이리 와. 무민 손. <laughs> 얘 속눈썹 봐봐, 속눈썹. 어? 앵두가 갔어, 저기로? 털 골라줘? 남남인데 그러면? 이리와, 우디 이리와. 우디 영아 손. 우디 영아 손. 우디.
어디론가 날아가려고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말썽꾼 장난꾸러기. 아야야야. 얘는 너무 세게 물어.
부리가
아야야야. <laughs>
아니, 아마존은 그래도 부리가 뉴기니아보다 좀 약간 뾰족해서 그래요. 에? 야. <laughs> 피했어. 야, 너 되게 말썽쟁이구나. 응? 말썽쟁이야. 무민아, 말썽쟁이야.
눈 그랬죠? 응? 눈 그랬어? 응? 옳지. 아이고 이뻐요. 아이고 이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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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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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<laughs> 우디 가니까 얘 도망가. 왜? 앵두는 또 우디한테 가? 이래, 앵두 이래. 앵두 오빠한테 올래? 응? 앵두 이래. 앵두 오빠 손. 아니네, 앵두 제가 좋은가 봐. 우디도 갈 거야? 응?
아, 안 좋아. 이거 아니야.
우디. 우디는 누나가 좋아, 그렇게.
그거 물으면 안 돼. 아야야야. 안 돼. 안 돼. 아야.
이리. 앵두. 앵두가 먹을까? 어? 앵두. 앵두라. 앵두라. 앵두 해시 먹자. 아이고, <laughs> 너 왜 못 날아 갑자기? 응? 앵두 이리야. 앵두 해시. 앵두. 앵두 해시 먹자. 응? 앵두 이리야. 윙컷에서 자신감을 잃었어? 응? 맛은 옳지. 우디, 우디 이리야.
얘 봐라.
<laughs>
빵. 빵.
에? 아이고. 빵. 빵.
무민이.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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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<laughs> 어, 뭐야? 아, 귀여워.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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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에이.
에이, 그거 안 돼. 응.
어디 가냐?
왜 그래, 왜? 이리 해시 하나 먹자. 옳지. 응? 앵두. 앵두 해시 먹을까? 어? 이래, 앵두 해시 먹자. 앵두 해시. 이래, 앵두 오빠 손. 앵두. 아이고, 너. 이래, 너 시리야, 시리? 응? 시리야. 응. 시리, 날아가 볼까? 슈. 앵두. 앵두 오빠 손. 이래. 앵두 오빠 손. 앵두야. 앵두 이라. 앵두 아닌가? 앵두. 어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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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무민. 앵두 이라.
아따가! 이리. 아이고, 우디, 아이고. 응?
나보다 크잖아. 큰 새도 말 안 듣는 거.
무슨 뭐 그런 뭐 작은 새는 말 듣고 큰 새는 뭐 말 다 똑같지 뭐. 근데
쟤들은 세간이 뭐 키우겠더라고. 너무 시끄러워.
우디 주니까 우디는 뭐 처음 봐서 그런지 좀 낯설어서 그런지 안 먹더라고.
얘네도 전에 주기는 줬었는데 조금 이렇게 끝에 살짝 까가지고, 예, 그렇게 주니까.
예, 맞아요. 좀 까서 까서.
근데 먹는데 시간 오래 걸리더라고요. 잘 안 먹어서 그런지.
음.
우리 애들은 또 안 잘라주면 그냥 벌떡 거잖아. 안 된다고.
야, 집에서 좀 잘 먹지 그러냐 너는.
아, 단색깔 이쁘다, 쟤.
조금 흐려요. 약간 파란 색깔이 좀 보라색 느낌.
얘 등치 되게 좋다. 시리에.
세월이 묵었으니까 그래.
6년? 6살? 6년? 아, 얘도 이렇게 털이, 어디서 털이 이렇게 다. 에이! 왜 너 먹는 거 방해한다고 그러냐? 응?
맛있어? 어디? 뽀뽀. 응.
어디 가니? 오, 친구한테 가?
날개를 따라가는 그래요. 랭크되는 그냥 다 이만큼 날아가지고.
까꿍!
까꿍. 아이고야.
안 내려올게.
응? <laughs> 제 소리 내는 거 웃기다 되게.
얘들 지금 변성기 오면은 소리 커져.
아, 그래요?
응.
여기서 더 커진다고 소리가?
응.
안 되는데.
옛날 우디는 저 친해지면 캉! 그러잖아. 이리 와봐. 자, 한번 가보자.
목소리 더 커지면 곤란한데.
너도 옆에.
우디. 초라해 보이는데 우디 너무? 응?
우리 철수하자.
에, 얘 추워 보인다.
철수 안 되겠다.
아마조나. 우디야. 야.